먼저 원을 하나 그리고 그다음에 원을 하나 작게 또 하나 그리세요. 그 다음에 패스파인더 2번 눌러서 뻥 뚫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됐으면 요거 도형을 이제 요것처럼 있죠. 그 도형을 이제 복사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도형을 복사해주고 색깔도 바꾸겠습니다. 이제 도형 복사 후 색상 변경, 도형 복사 후 색상 변경하겠습니다. 색상을 미리 바꿔 놓으셔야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도형을 복사한 다음에 색상을 변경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다 잡은 상태에서 그래서 이제 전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전체 선택 하신 다음에 패스파인더 5번 하시면 돼요. 패스파인더 5번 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패스파인더 5번 했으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ungroup을 누르시면 돼요. 반드시 ungroup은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ungroup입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마찬가지로 색깔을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제 요 부분 있죠. 이 교차점 이 부분. 그래서 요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 있죠. 이 동그라미 친 부분을 검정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을 검정으로 변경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친 부분 있죠. 이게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서 ungroup 안 됐구나. ungroup에서 친 부분을 검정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묶인 것처럼 됩니다. 딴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바꿔볼까요? 이번에는 어디를 해볼 거냐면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동그라미 친 부분 있죠. 동그라미 친 부분.
마찬가지로 이제 동그라미 친 부분을 빨강으로 변경해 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이 부분을 빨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여기 있죠? 이 부분을 이제 빨강으로 바꾸시게 되면은 이게 걸린 것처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렇게 오륜기를